안녕하세요. 소파 출장 수리 기사입니다. 오늘은 서울 성북구 정릉동에서 소파 쿠션 꺼짐 문의가 들어왔습니다. 고객님께서 문의 주신 소파입니다. 전체적으로 방석 쿠션감이 죽은 상태이고 앉아보았더니 푹 꺼지는 증상이 나타났습니다. 이 상태로 계속 사용하다 보면 허리에도 좋지 않기에 바로 수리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. 가까이서 사진을 찍어보니 엉덩이 부분이 더 심하게 꺼져 있습니다. 고객님과 상의 후 전체적으로 보강을 하면서 심하게 꺼진 부분은 추가 보강을 해드리는 쪽으로 수리 방향을 정했습니다. 위 사진은 수리가 완료된 상태입니다. 밴드에 탄성이 죽어 있었고 스펀지 수명도 다하여서 밴드 교체와 스펀지 충전을 해주었습니다. 그랬더니 쿠션감이 위 사진처럼 빵빵하게 올라왔습니다. 수리 전후 사진을 보시면 확실히 쿠션감이 살아났습니다. 고객님께서도 앉아보시더니 진작 소파 쿠션 보강을 할 걸 하면서 너무 좋아하셨습니다. 이렇게 수리를 하게 되면 새 소파만큼의 쿠션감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. 소파 수리가 필요하시다면 위에 카톡으로 연락 주시면 됩니다. 쿠션 꺼짐뿐만 아니라 여러 소파 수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.